여러분들이 그러면 너무나 기다리고 계시는 영화 반도의 감독님과 배우분 큰 박수로 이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네, 감독님부터 무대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반도 연출한 연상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 많이 이렇게 반도 응원해 주셔서 반도가 이제 350만 도 앞두고 있고 이제 worldwide 박스오피스 4천만 불을 돌파했다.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반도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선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오늘 극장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독님 말씀처럼 이제 세계에서 지금 많이들 사랑받고 있는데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앞으로 또 북미랑 유럽도 순차적으로 개봉할 거라서 네, 많은 응원이 필요합니다. 응원해 주시고 다음에 또 좋은 영화 만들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가장 예쁘게 하고 오신 정혜 선배님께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아, 네. 제가 어제 다들 너무 dress up을 하고 와서 제가 어제 너무 캐주얼하게 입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dress up 했더니 다들 캐주얼하게 입고 왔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반도 재밌게 보셨어요? 네. 좋은 입소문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돌아가시는 길에 SNS에 꼭 좋은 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좀비 싹쓸이 소녀 준이래입니다. <laughs> 우선 와주셔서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정말 열심히 모두가 최선을 다해서 찍은 저희에게 소중한 영화입니다. 예쁜 시선 부탁드리고요. 관객분들 덕분에 저희가 좋은 성적 거두고 있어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준이 어떠셨어요? 이거 듣고 싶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도에서 황중사 역할을 맡은 김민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도 황중사는 어땠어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유, 예, 예, 그래요. 예, 귀엽다니요. 감사합니다. 아무튼 너무너무 이렇게 감사드리고요. 돌아가시는 길 조심히 돌아가시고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코리안 특급 61번 구창윤 연기한 김도윤입니다.
구찬이는 어땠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나이가 40인데 귀엽다는 소리죠. <laughs> 아무튼 이렇게 너무 많이 찾아주시고 이렇게 또 여러 번 보신 분들 계시고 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아직도 지금 안 본 우리나라 인구가 3,500만 명이 넘어가거든요. 네, 그들을 여러분의 힘으로 좀 설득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네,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은 N차 관람을 필히 하셨을 것 같아가지고 댁에 들어가시면 어머님, 아버님 아니면 조카 이런 가족분들에게 반도 재밌다는 얘기 많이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약속 그렇게 해주신다고 하시면 저희 잠깐 마스크 벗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약속하시는 거죠? 네, 그럼 잠깐 마스크 벗는 시간 퇴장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